안녕하세요 여러분, 쌈밥입니다. 딥상 커뮤니티데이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유월 여러 이벤트 중 사실상 가장 중요한 이벤트로 느껴지는 딥상 커뮤에 대한 팁을 알아볼까요? 우선 커뮤니티데이 기본 정보입니다. 딥상 커뮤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육일 일요일 열한 시부터 십칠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진행되며 이 시간 동안 야생에서 딥상어동이 대량 발생되고 색이 다른 딥상어동이 출현할 확률이 크게 늘어납니다. 파란 상어가 없던 분들은 이번이 기회죠. 메가 한카리아스는 언제 나올지는 모르지만 색이 다른 모습은 미리 한번 확인해볼까요? 보라색으로 예쁘죠? 이벤트 시작부터 종료 후 두 시간까지 한바이트를 한카리아스로 진화시키면 커뮤 전용 기술인 대지의 힘을 습득합니다. 기존에 보유한 한바이트를 진화해도 가능하지만 기존 한카리아스를 해방 또는 기술 머신 스페셜을 이용해서는 대지의 힘을 배울 수 없습니다. 만약 대단한 기술 머신 스페셜을 이용하실 분들은 전세계 커뮤가 전부 종료된 후 가능해지는 편이라서 대략 이틀 정도 후인 화요일 오후쯤에 시도해보시기 바랍니다. 딥상 커뮤날 사실 서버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큰데요. 만약 커뮤 동안 서버가 터져서 커뮤 시간이 당일 연장이 된다면 연장 후 두 시간까지 커뮤 기술을 진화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카리아스는 드래곤 땅 타입이죠. 약점과 종족과 한번 참고용으로 봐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한카가 배우는 기술 목록입니다. 기본 공격 두 가지와 차징 공격은 커뮤 기술을 포함한 다섯 가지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레이드용으로 쓰실 분들은 머드숏 대지의 힘 또는 드래곤테일 역린 조합을 쓰시면 되겠지만 커뮤 기술인 대지의 힘 쪽이 좋겠죠. 피브이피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드래곤테일 데미지가 이번 고베리 시즌 팔에서 많이 상향이 되어서 드테로 가져가셔도 좋고 차징이 빨리 차는 머드숏을 쓰셔도 좋습니다. 차징 기술은 역린은 고정이고 지진, 모래지옥, 대지의 힘 중 하나를 채용하게 될텐데 우선 커뮤 전용 기술인 대지의 힘 한카를 여러 마리 만들어두고 여유가 되면 지진이나 모래지옥 한카도 따로 보유하시면 좋겠네요. 기술별로 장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커뮤 시간 동안 고 스냅샷을 찍으면 최대 다섯 번까지 딥상어동이 나옵니다. 까먹지 말고 꼭 찍어보세요. 커뮤니티데이 박스도 등장합니다. 천이백팔십 코인으로 계정당 일 회만 구입 가능하며 구성품은 하이퍼볼 오십 개, 향로 다섯 개, 행복의 알 다섯 개, 대단한 기술머신 스페셜 한 개가 있습니다. 대규모 스페셜 한 개라 저는 여차하면 백 한카리아스한테 사용해줘야겠군요. 커뮤 전용 스페셜 리서치를 유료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구백구십구 원 정도이며 스페셜 리서치 이름은 육지상어 포켓몬의 수수께끼를 풀어라입니다. 보통 커뮤 전용 스페셜 리서치 보상으로 커뮤몬과 진화체들, 그리고 향로, 별의 모래 등 여러가지 보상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커뮤 보너스로 포켓몬 포획 시 얻는 경험치 세 배와 향로 유지시간 세 시간 지속이 있습니다. 경험치를 많이 올릴 수 있는 날이죠. 그럼 이제 팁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그동안 제가 딥상 커뮤 전에 사십 렙을 찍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댓글이나 채팅을 보니 사십 렙을 찍은 분들도 계시고 아직 못 찍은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직 못 찍은 분들은 딥상 커뮤 때라도 최대한 excellent로 많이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딥상 커뮤 기간 포획 경험치 세 배이기 때문에 Excellent로 포획 시 기본 삼천 엑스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팽아를 켜고 잡으면 육천 엑스피죠. 여기에 커브볼, 원샷 등 추가 경험치까지 받으면 정말 큰 경험치가 되겠죠. 근데 사십까지 찍어야 하는 이유가 뭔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여러분이 사십 렙 달성을 하면 포켓몬 포획 시, 알 부화 시, 교환 시, 박사행 시 확률적으로 해당 포켓몬의 엑스라지 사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엑스라지 사탕은 포켓몬을 사십 렙부터 오십 렙까지 강화할 때 필요합니다. 백 개의 일반 사탕으로 엑스라지 사탕 한 개를 교환할 수 있긴 하지만 오십 렙까지 엑스라지 사탕이 이백구십육 개, 그림자몬이면 삼백육십 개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 사탕으로는 감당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사십 렙을 찍고 커뮤처럼 한 종류의 포켓몬이 많이 나올 때 엑스라지 사탕을 얻기 쉽기 때문에 사십 렙을 찍으면 좋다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혹 이번에 사십 렙을 못 찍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최대한 많은 경험치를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날씨가 맑음 또는 강풍일 때 딥상어동이 날씨 부스트를 받습니다. 날 보면 평균 개체와 레벨이 올라가며 엑스라지 사탕 모으기도 수월해집니다. 여러분이 게임하는 곳이 날씨 부스트가 적용되길 기원합니다. 많은 딥상어동을 잡기 위한 팁도 알아봐야겠죠? 우선 커뮤나 스포트라이트 아워 때는 야생에서 포켓몬이 평소보다 더 많이 등장합니다. 평소 포켓몬이 많이 나오는 공원, 아파트 단지 등에서는 더 많은 포켓몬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켓몬이 재등장하는 데는 보통 삼십 분 혹은 한 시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자리에서 계속 파밍을 하다 보면 재등장까지 텀이 생기게 됩니다. 만약 스탑이 많이 몰려있는 곳이라면 루어 모드를 켜서 잡는 것도 방법이죠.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루어 모드를 켜는 장소면 꾸준히 포켓몬을 잡을 수도 있겠죠? 대표적인 장소인 서울 이수역에 있는 구산타워나 대전 충남대처럼 한자리에 스탑이 엄청 몰려있는 곳은 딥상 커뮤 때 루어가 풀로 돌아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작년 코로나 이후 집 밖으로 나가기 어려워져서 향로의 유지시간이 늘어나고 포켓몬도 자주 등장하게 조정되었습니다. 커뮤 때 여유 되시면 향로 두 개를 켜놓으면 여섯 시간 동안 향로에서 나오는 몬을 잡을 수 있겠죠? 향로몬이 이상하게 안 나온다 싶으면 좌측 하단에 자신의 캐릭터를 눌렀다가 창을 닫으면 새로 고침이 되면서 등장하기도 합니다. 커뮤 때 많은 몬을 잡기 위해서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몬박스 비워두기, 또 다른 하나는 몬스터볼 모아두기인데요. 몬박스는 정말 많이 비워두시는 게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존 커뮤 때 잡은 색이 다른 포켓몬들을 많이 정리합니다. 최대한 많이 비워두고 최대한 많은 포켓몬을 커뮤 때 잡다 보면 많은 파란 상어와 많은 경험치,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몬스터볼은 미리 모아두면 편한데요. 미리 모아두어도 많은 양의 포켓몬을 잡다 보면 볼이 부족해집니다. 커뮤 때 추가로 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친구 선물 열기, 포켓스토 필드리서치 보상 등이 있습니다. 커뮤 때는 필드리서치가 대부분 커뮤몬 세 마리 잡기입니다. 보상으로 열매, 몬스터볼, 커뮤몬 등이 등장하는 편입니다. 필드리서치 딥상어동은 십오 레벨로 고정이기 때문에 씨피 사백칠십칠이 백 퍼센트 개체입니다.
커뮤 전용 스페셜 리서치에서 보상으로 나오는 딥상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야생에서 씨피 사백칠십칠인 딥상어동을 잡으면 반드시 개체값이 백 퍼센트인 건 아닙니다. 야생은 포켓몬 레벨이 일부터 삼십오 레벨까지 랜덤으로 등장합니다. 개체와 레벨이 다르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백 퍼센트 씨피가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래요. 개인적으로 커뮤 시간 여섯 시간 동안은 열심히 잡고 커뮤 종료 후에 개체값을 확인해서 백 퍼센트가 있는지 확인하는 걸 추천합니다. 몸박스도 비웠지만 커뮤 때 딥상으로 가득 차서 몸박스 정리가 필요한 시점이 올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우선 영별 and 딥으로 검색해서 딥상 하나를 꾹 누르면 우측 상단에 모두 선택이 활성화됩니다. 한 번에 선택해서 박사님께 보내줍시다. 한카리아스의 경우 피브이포케닷컴 랭킹 기준 슈퍼리그 삼백칠십이 위, 하이퍼리그 이백육십이 위, 마스터리그 클래식 오 위, 마스터리그는 구 위입니다. 사실상 마스터리그에서만 쓰는 편이라서 일 별이나 이 별에 있는 딥상어동이 크게 필요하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여유 되시면 슈퍼용, 하이퍼용 하나 정도씩만 만들어 두시고 구육, 구팔 등이 나올 수 있는 삼 별과 백 퍼센트만 검색되는 사 별 딥상어동은 따로 확인해서 진화하면 좋겠죠. 한카리아스 커뮤 기술인 대지의 힘과 기존 지진을 비교해봐야 될 텐데요. 우선 레이드에서 한카리아스를 땅 타입으로 쓴다면 이 차진 기술인 대지의 힘을 추천합니다. 피브이피에서는 확률적 너프 효과가 있는 대지의 힘이 좋고 한방 데미지가 강력한 지진도 좋습니다. 한카리아스가 평타를 머드숏으로 사용할 때 대지의 힘보다 지진이 평타 일 회가 더 필요한데 상황에 따라서 장단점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번에 대지의 힘을 진화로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친구들과 교환으로 고개체를 노려보실 분들은 레벨 높은 딥상어동들을 미리 한카리아스로 진화해서 보관해두면 좋겠죠. 마지막 팁은 포획 방법인데요. 스킵버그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스킵버그는 정식 명칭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에 제가 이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을 유튜브에 올릴 때 스킵버그라는 명칭을 썼었습니다. 국내에는 이 명칭이 굳어져서 스킵버그로 불리지만 해외에서는 fast catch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사용한다고 해서 문제 생기는 부분은 없습니다. 나이언틱도 이 부분을 알고 있고 심지어 더 편하게 스킵하도록 업데이트를 했었으나 아이폰에서는 사용 불가능했기 때문에 다시 원래 방법만 사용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름만 스킵버그로 불렸을 뿐 그냥 포획하는 장면 스킵하는 방법일 뿐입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포획하면 분당 네 마리 정도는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니 커뮤전에 연습 조금 해보시면 좋겠죠. 커뮤날 커뮤몬은 포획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몬스터볼로 커브 그레이트만 맞춰도 어느 정도 잘 잡힐 테니 레벨이 높은 딥상어동이 아닌 이상은 빠르게 빠르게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메가 한카리아스는 언제 등장하게 될지 모릅니다. 메가 한카가 바로 등장하면 지난달에 등장한 메가 파비코리는 나와보지도 못하고 끝나거든요. 나름 밸런스를 중요시하는 나이언틱이기 때문에 메가 한카는 한참 걸릴 듯합니다. 메가 한카리아스는 드래곤 땅 타입이며 공격 삼백삼십구, 방어 이백이십이, 체력 이백삼십구, 사십 렙 기준 max 씨피는 오천사백이십사, 오십 렙 기준은 육천백삼십이입니다. 지금 나온다면 레이드 기준 드래곤과 땅 타입 모두 일 티어가 됩니다. 확실히 벨붕급이죠.
그래서 더더욱 빨리 보고 싶은 메가 한카리아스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